참 어려운 이 시장 속에 치열하게 살아남아서 형이랑 참치 먹으러 가자. 참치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포스코 그룹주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찍는데, 일단 이제 전체적으로 포스코 그룹주, 포스코 홀딩스부터 시작해갖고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인터, 그리고 포스코 엠텍, 포스코 스틸리엄, 포스코 인터내셔널 등등 해갖고 오늘 전체적으로 다 짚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방향성을 그대로 지금 가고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포스코 홀딩스 관련해서는 약간 이제 지금 숨고르기 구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자, 점진적으로 31만 원대를 소화한 이후에 35만 원대 그리고 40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이제 향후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포스코 홀딩스 역시 좀 잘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최근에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 특히 포스코 퓨처엠을 중심으로 지금 슈팅을 이제 지난 이제 금요일날 이제 줬었는데, 그 이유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있었죠. 그래서 그 2차전지 섹터에서 어떤 부분들 때문에 이제 좀 이런 양극재, 음극재 기업들이 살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오늘 그 부분까지도 좀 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좋아요는 정말 이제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자, 이렇게 아래 버튼 누르는데 1초도 안 걸립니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그 지난 그 17일 날 있었던 내용이 이제 미국이 이제 중국 흑연에 대해서 93.5% 반덤핑 관세 부과를 결정을 하면서 2차전지 주들이 국내 K 배터리 관련 주들 위주로 해갖고 지금 중국 의존도 낮은 국내 2차전지 기업에 대한 수혜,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세를 이제 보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내린 결정은 이런 이제 예비적 결정이라고 이제 내렸는데, 미국 이게 상무부가 중국 정부가 자국의 흑연업계에 불공정하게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요런 이제 결정을 이제 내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 결정은 12월 5일까지 이제 내려질 것이다. 요렇게 이제 전해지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 부분에 있어 갖고 약간 이제 수혜 기대감이 이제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이런 정책 같은 경우는 자국을 위한 이제 정책인데, 어쨌든 우리가 미국에서 value chain을 구성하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관련도가 이제 높죠. 사실 이제 반덤핑 관세 같은 경우는 이런 외국 물품들이 이제 정상 가격 이하로 판매되어서 이제 자국 산업의 어떤 피해를 줄 때 이런 정상 가격과의 이런 차익 범위 내에서 관세를 부과하는 이런 보호무역 구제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지금 이제 7월 달에 이제 철강 관련한 이 반덤핑 관세 이슈가 발표가 되는데, 하여튼 그 부분에 있어 갖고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자, 사실 이제 이번에 중국산 흑연의 이 93.5% 반덤핑 관세가 플러스가 되게 되면 미국 시장에서 중국산 흑연에 실질적으로 이제 부과하는 관세는 160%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laughs> 이거는 장난 아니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이 중국산 흑연을 안 쓰거든요. 비중국산 이 흑연을 쓰기 때문에 오히려 포스코 퓨처엠 같은 이런 기업들이 이제 수혜를 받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 탄자니아라든지 이런 아프리카 같은 이런 국가에서 지금 흑연을 조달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이런 부분들은 뭐 포스코 그룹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호재 이슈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최근에 이제 7월 15일 날 유진투자증권에서 목표 주가 상향 40만 7천 원 정도 상향 리포트가 이제 나왔는데, 그걸 이제 보게 되면 요 내용이 이제 좀 중요하죠. 철강 같은 경우는 7월 말 열연 반덤핑 조사 결과가 이제 발표가 되는데, 이게 두 자릿수 이상 그게 나와주게 되면 이게 이제 굉장히 좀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철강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이는 이유가 바로 요런 이제 부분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중국 요즘에 최근에 이제 감산 기대감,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일어나면서 이런 공급 축소로 인해 갖고 이런 국내 이제 철강 기업들한테 이런 펀더멘탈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이제 생긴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뭐 2차 전지 이 미래 소재 요 지금 비용이라든지 이런 2분기 이제 리튬 가격 하락, 이거는 사실 1분기 때까지 이제 반영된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뭐예요? 지금 조금씩 이제 리튬 시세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하반기 이 실적 기대감은 이제 있을 수가 있는 거고, 2분기까지는 뭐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다, 뭐 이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주가 측면에서 리튬 장기 공급 계약 상황이라든지 리튬 가격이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이다. 리튬 시세가 중요하다라는 소리죠. 그런데 지금 리튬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리튬 시세가 최근 들어갖고 66,000 위안을 넘겨주고 있습니다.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2차 전지 섹터 이 리튬 관련주들, 뭐 소재 관련주들, 양극재 기업들, 지금 저는 이제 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리튬이 지금 선제적으로 올라가고, 그러니까 리튬 시세는 어떻게 봤을 때는 이 선행지표예요. 선행지표.
우리가 미리 알 수 있는 선행지표라는 소리입니다. 후행지표가 아니고. 그러니까 주가는 그 이후에 이제 올라간다는 소리죠. 단가에 대한 재고에 대한 이런 평가가 조금 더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재고에 대한 이런 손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가로 반영이 되었으면 이제는 리튬 시세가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분들, 상향된 부분에 있어갖고 재평가를 받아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튬 시세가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저도 이거는 굉장히 동의하는 부분인데, 이번에 어떤 이 철강에 대한 이런 모멘텀 이후에 좀 하반기에 좀 추가적인 상승 동력이 있으려면 이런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2차 전지 섹터에서 좀 실적이 좀 나와주게 되면 이거는 또 하반기에 또 상승의 어떤 동력이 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습니다. 리튬 시세가 지금 당분간은 지금 우상향으로 올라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굉장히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하반기부터는 우리가 4자를 좀 보기 시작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싼 구간에서 우리가 잘 잡아 놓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실적의 어떤 추이를 이제 보게 되면 철강 쪽도 조금씩 이제 살아나는 모습들을 이제 보여줄 것이고, 그리고 이런 비철강, 이런 글로벌 인프라라든지 친환경 미래 소재 쪽도 이제 점진적으로 이제 좋아질 것이라고 현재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역시도 꾸준한 좀 개선세를 이제 보여줄 것이고, 그리고 이제 비철강 분야에 있어갖고 글로벌 인프라, 그리고 미래 이 친환경 미래 소재 같은 경우도 이제 적자의 폭을 조금씩 줄여나가는 이제 행보를 보여주면서 이제 주가적으로는 그래도 이제 상방에 대한 이런 모멘텀이 살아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런 이제 데이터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시장의 어떤 수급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매크로한 부분들, 그리고 금리 인하 국면에 있어 갖고 시장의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강해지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점진적으로 좋아질 것이고, 그래서 사실 포스코 홀딩스는 뭐 여기서도 뭐 장인화 회장이 뭐 얘기를 했듯이 단순히 1, 2년 보는 기업은 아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구조조정을 통한 이런 체질 개선이 단기 실적 방어가 아니다. 향후 10년 뒤에 어떤 포스코의 생존을 위한 생태계 정리라고 이제 정의를 한 만큼, 우리가 이 포스코 홀딩스라는 이 종목은 단순히 1년 보는 그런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꾸준히 끌고 가면서 배당도 따박따박 받으면서 이렇게 우리가 좀 방어적인 좀 부분으로 봤을 때 방어적이면서도 약간 성장이 가능한 이런 이제 주식으로 봤을 때는 포스코 홀딩스가 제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크게 막 임팩트 있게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점진적으로 지금부터는 하방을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면서 우상향을 그려가는 그런 이제 상승세가 나와줄 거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매매에 임하시면 될 것 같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주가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형성된 이런 매물대 라인들, 이 구간을 지금 현재 이제 소화를 해주는 그런 이제 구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 소화 이후에 다시 한번 33만원대를 강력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수급적으로도 이제 봤을 때 이제 기관들의 자금들이 상당 부분 이제 들어와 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향후 우상향을 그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거래 대금상으로 봤을 때도 포스코 퓨처엠이 지난 이제 금요일 날 2위를 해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투심을 좀 살려주는 그런 이제 분위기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수급적으로 봐도 약간 외국인들의 이런 공매도 물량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지금 기관들이 어느 정도는 이제 방어를 해주면서 좀 지탱을 해주고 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공매도 같은 경우는 이제 포스코 홀딩스 최근 들어갖고 대차가 조금 늘었죠. 늘으면서 공매도가 조금씩 이제 들어와주고 있는데, 너무 이제 우리가 이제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뭐 자금이 이제 늘어나는 이런 유동성이 이제 늘어나는 이제 과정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공매도도 중간중간에 이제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지만서도 결국에는 거래 대금이 조금씩 살아나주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갈 것이다. 그렇게 이제 보는 관점으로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조금 나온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우려할 거는 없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 볼게요. 그러니까 포스코 그룹주들도 이제 돌아가면서 좀 순환매를 이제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퓨처엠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여기 지금 장기 이평선 구간까지 여기는 충분히 이제 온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거의 뭐 일단 1차 목표가까지는 왔는데, 이제 여기를 향후 이제 뚫어내고 소화하는 흐름을 보여주게 되면 다시 한번 20만원대를 회복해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외국인들의 이런 수급들도 최근 들어갖고 이제 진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장기 이동 평균선 이 구간을 강력하게 소화하고자 하는 이런 이제 좀 의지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추가적인 상승 다음 주에 뭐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다음 주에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장기 이동 평균선인 이 16만원대를 안착을 해주는지 여부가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자, 포스코 퓨처엠 그 정도. 포스코 인터내셔널.
인터내셔널 역시 이제 여기서 지금 뭐 물량 소화를 잘 해주고 있고 삼각수렴 구간에서 이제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그런 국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금요일 같은 경우는 외국인 이 공매도가 조금씩 나오면서 약간 눌렀습니다. 눌렀는데 점진적으로 이 꼬리 물량은 소화하고 올라갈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본다. 기관들의 매집 물량이 장난 아니게 지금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향후 포스코 인터내셔널 역시 6만원대를 넘어갔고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포스코 DX도 지금 장기 이평선 돌파 나왔죠. 지금 삼각수렴 상방 돌파가 나왔습니다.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꼬리 물량 잡아먹는 흐름을 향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부터 잡아 나가셔도 되는 구간이에요. 자, 그래서 포스코 DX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구간부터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잡으셔도 된다. 그 말씀 좀 드리고 싶고, 3만원대 밑으로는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여러분들이 매수하셔도 되는 구간이에요, 사실. 자, 그래서 일목균형표 상으로도 지금 이제 이 진입했어요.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포스코 DX도 향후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줄 가능성이 높고요. 포스코 스틸리온 한번 슈팅을 앞두고 있습니다. 앞두고 있기 때문에 스틸리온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지금 매집하셔도 된다. 마찬가지고요. 포스코 엠텍 마찬가지 13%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이 친구는 여기를 지금 뚫어내줘야 돼요. 여기를 뚫어내주게 되면 추가 상승이 여기까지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엠텍도 지금 구간 충분히 매수 접근이 가능한데 최대한 좀 싸게 사는 게 좋겠죠. 21선 구간 정도 이제 보시고 좀 싸게 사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거래량이 이렇게 살아나주고 있다는 것은 지금 돌파 의지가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텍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 보셔야 된다. 이런 종목들, 엠텍이라든지 스틸리온 하루에 그냥 상한가 한 방에 그냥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우리가 임팩트 종목으로서 눈여겨 볼 필요가 있겠다. 자, 그렇게 이제 보시고요. 자, 그럼 얼추 다 봤습니다. 얼추 다 봤고, 지금 포스코 홀딩스 역시 지금 여기 일목균형표 구름대 라인 여기를 지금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점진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33만원대랑 34만원대를 돌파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서 숨고르기 이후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 그룹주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각자의 어떤 상황에 맞게 좀 대응을 잘 하시고, 매수 접근이 가능한 그런 이제 종목들은 뭐 충분히 지금 접근하셔도 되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좀 종목별로 여러분들이 뭐 관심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갖고 매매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주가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높은 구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홀딩스 역시도 지금 메리트 있다라고 생각하고 점진적으로 이 넥라인을 넘기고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 여러분들이 뭐 포스코 그룹주 이외에 또 다른 종목들 여러분들이 좀 매수할 만한 종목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자, 뭐 최근에도 많이 드리고 있지만, 자, 요런 식으로 SM경제연구소, 이런 식으로 제가 꾸준하게 수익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요 텔레그램 방에 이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댓글로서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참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오늘 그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